자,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번 할로윈 업데이트를 예측해달라고 하셔서 라이와 같이 게임하면서 과연 할로윈 이벤트 때는 뭐가 나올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
바로 가시죠.
잠깐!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하이프까지! 자, 추석 연휴 동안 진행했던 다이아 이벤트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. 드디어 추석 다이아 이벤트의 마지막 추첨이네요. 이번 추첨 영상은 바로 요 북극곰 길들이기 영상이고요. 그럼 바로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은 1954개가 달렸고요. 바로 한번 추첨해보도록 할게요. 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. 오, 축하드립니다, 화평님. 댓글에 적어주신 닉네임으로 바로 친구 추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이신 것 같고요. 자, 친구 추가해드렸습니다. 아참, 꼭 친구 추가를 받아주셔야 다이아를 선물해드릴 수 있으니 꼭 받아주세요. 야, 곧 있으면 할로윈 이벤트?
그니까 시간 진짜 빠르다.
라이는 할로윈 이벤트 때 뭐 나올 것 같아?
근데 밖에 스포일러 있잖아.
아, 그 게시판?
응, 맞아. 거기에 trick or treat 있는 거 보니까 조금 이제 사탕을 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는 거 아닐까?
하긴 약간 맵에 사탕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?
<gasps> 그런 걸 수도 있겠다.
그거 주워가지고 이제 교환하는 거지.
오! 누구한테? <laughs>
약간 업적 나오는 거 아니야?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뭔가 이렇게 사탕 모아가지고 업적 같은 거.
아, 업적 깨는 거? 근데 그것도 가능성 있다.
근데 업적이면 좀 별로일 듯.
근데 막 업적과 동시에 그런 거 주면 좋겠다. 꾸밀 수 있는 아이템.
아니 근데 그것도 솔직히 말해서 이번 지금까지 나온 업적 중에 다 뭐 이렇게 꾸밀 수 있는 뭐 의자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주잖아?
그치?
근데 이게 약간 공감하실 분들도 많을 텐데 굳이 꾸미는 걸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은 큰 의미가 없어요. 그 업적 달성해도.
<laughs> 오, 맞긴 하지. <laughs>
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제 그렇게 뭐랄까 캔디 갖다가 교환할 수 있는 한정 직업 같은 게 나오면 어떨까?
근데 그것도 괜찮겠다.
아니 왜냐면 애당초 이 99일 게임 자체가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좋은 거잖아, 그치?
그치, 그치?
그러니까 장식을 별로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굳이 의미가 없거든? 그러니까 누구든지 참여해가지고 오랫동안 할 수 있게 하려면 이번 Trick or Treat 할로윈 이벤트 때 아예 그냥 그 새로운 직업, 특수 그 한정 직업을 내는 거지.
근데 생각해보면 그것도 가능성 있다? 보통 이런 거 한정판으로 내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한정이다 하면서 많이 하잖아.
그치?
그런 걸 노린다 생각하면은 충분히 가능성 있다 생각해.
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냐, 생각보다 그 한정이라는 거 자체에 사람들이 많이 끌리잖아.
맞아.
그러니까 진짜 한정으로, 아 근데 요번에 이 할로윈 전에 이미 새로운 직업이 3개나 나왔잖아.
아, 그래서 바로 다른 직업은 안 나올 것 같다?
그래서 직업이 나오는 건 조금 힘들 수도 있겠는데 만약에 나온다면 약간 호박머리 직업인 잭 오랜턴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<gasps> 마녀 위치 나올 수도 있겠다.
마녀 뭐 이런 거.
마녀 막 독 포션 뿌리는 거지 이제. 그 우리 화염 포션 뿌리는 거 있잖아.
아, 그것처럼 마녀는 포션, 독 포션 뭐 이런 거?
어, 마녀 독 포션 뿌리는 거 아니야?
오? 가능성 있네? 만약에 나온다면 그런 식으로 나왔으면 좋겠다.
괜찮지?
위치 막 이런 거 해가지고.
근데 우리가 지금 세 개가 나왔다고 해도 이벤트성 직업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?
진짜 나왔으면 좋겠네요. 약간 또 이제 할로윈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뱀파이어가 있잖아요. 그쵸?
뱀파이어 능력이 뭘까? 뱀파이어는?
약간 그거. 근접 공격했을 때 피 회복하는 거. 피 흡수.
어, 뱀파이어가 근접공인가? 아, 피파니까 그렇네.
뭐 근접해서 피 빠니까 약간 그런 효과가 붙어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.
근접공이겠구나.
피 회복 가능한 이제 효과.
음.
근데 만약에 그렇게 나와버리면 brawler라든가 이제 근접류 친구들은 많이 슬프겠지?
근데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게 지금 우리 요리사 친구도 셰프 때문에 <laughs> 셰프 때문에 이제 그게 떨어졌거든요.
아, <laughs> 맞아. 상위원 나와가지고 애매하긴 하지, 애매하긴 하지.
난 그렇게 생각해. 뭔가 인테리어 아이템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클 것 같다?
뭘? 아, 인테리어는 무조건 나올 것 같고,
응응.
인테리어는 지금까지 업적하면서 나오는 게 대부분 인테리어였잖아.
맞아.
그래서 나는 오히려 인테리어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
<laughs>
인테리어는 너무 아쉽단 말이지.
하긴 우리는 건축 게임보다는 이제 싸우는 게임이 더 가깝다 보니까 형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. 나는 근데 그것도 괜찮다 생각하거든.
건축?
꾸미는 거 좋아. 응응.
근데 라고 하기엔 우리가 최근에 뭐 만드는 그런 걸 안 해가지고.
으크큼.
야, 어쨌든 할로윈 되게 기대된다.
와, 이제 벌써 10월 말이라니. 난 이게 더 충격인데? <laughs>
시간 빨리 가는 거?
맞아. 아, 근데 우리 생각을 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.
뭐?
이미 뱀파이어 관련된 직업들이 나왔잖아. 뱀파이어랜다. 할로윈 관련된 직업들이 좀 나왔잖아? 뭐, 뭐였지? 뭐 좀비라던가, 맞아.
네크로맨서 막 이런 거?
그런 거. 그런 걸 생각해봤을 때, 아, 직업이 나올까? 라는 생각이 좀 더 확실히 드는데.
하긴 세 개나 나왔으면 많이 나온 거긴 해. 근데 진짜 그 사탕 모아서 하는 그건 무조건 나올 것 같고, 보통 다른 게임들도 이렇게 할로윈 이벤트 때는 그 사탕 모아오기 뭐 이런 게 많잖아.
맞아. 맵 곳곳에서 뭐 교환하거나.
그치 그치. 근데 99나이트에서는 아니면 할로윈 보스가 나올 수도 있지.
할로윈 보스?
기본적으로 사탕이 맵에 드랍되거나 그럴 수 있는데 할로윈 보스를 잡으면 이제 사탕을 뭐 두 배로 준다거나 더 많이 주는 거지.
음. 근데 그럴 수도 있다. 이제 우리 지금 꽃들처럼 그렇게 막 곳곳에서 주운 다음에 막 교환하는 거야.
응?
그 요정님이랑 교환하는 것처럼.
뭐 안 그래도 그 썸네일에 요정의 집 앞에서 그 있는 서 있는 광신도들 그림이 있긴 했어.
어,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?
뭔가 교환은 요정님이랑 할 것 같은 느낌?
아, 그러니까 여기 게임 속에서?
응, 응.
가능성 있어.
왜냐면은 우리 요정님이 또 이것저것 거래를 많이 하시잖아?
<laughs>
<laughs> 말이 좀 웃기긴 한데.
요정님. 요정님 거래광이었어.
거래를 좀 많이 하시잖아?
뭐 그렇지.
그런 걸 생각해봤을 때 충분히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? 아, 나는 레시피 같은 거 새로 나왔으면 좋겠어. 셰프 레시피.
아, 셰프 레시피.
막 마녀의 레시피 해가지고 <laughs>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.
마녀의 레시피. 마녀의 레시피라.
포션 제작 같은 거 할 수 있는 직업이 나왔으면 더 좋겠다.
마인크래프트냐고.
쉣. 거긴 다른 장르야. <laughs> 이게 뭔가 업데이트되면서 더 어두워졌다니까.
엥? 그런가?
응, 업데이트되면서 더 어두워졌어.
너 그건 잘 모르겠어. 그런가? 더 어두워졌나?
아니야, 더 어두워졌어.
오, 그래.
이제 깊은 곳으로 가면 갈수록 더 어두워져.
원래 그러지 않았... 나 원래는 일정했나 그냥?
좀 일정했는데 이제는 그 차이가 조금 명확하게 보이더라고.
아하.
뭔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안개도 좀 더 자욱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안개는 원래 자욱했어.
아, 그래? 내가 많이 안 들어왔어서 그런가?
아, 그렇네. 나는 그냥, 어? 그냥 그러려니 평소랑 같은데? 라고 생각하는 게 나는 맨날 밖에 돌아다녀가지고 그게 그렇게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 걸 수도 있는데 나의 입장에서는 그치.
맞아, 나는 아니야.
거의 집 주변에서 벗어나지 않으니까.
맞아, 맞아. 그래서 생각보다 더 어두운데? 이러는 걸 수도 있겠다.
아니 근데 라유가 요새는 잘 돌아다녀 이제.
맞아, 나 이제 안 무서워해. 나 이제 곰돌이 있는 네 번째 아이 있는 곳도 막 잘 들어가.
그니까. 그렇지 그렇지.
나 많이 늘었단 말이지.
성장했어 성장했어.
크크크크. 어, 형.
응.
할로윈 되면 나한테 사탕 줄 거야?
봐서
아, <laughs> 봐서는 뭐야. <laughs>
사탕이라 안 먹어본지.
Trick or treat 하는 거지.
그리고 얼트릭.
형은 사탕 좋아해?
나는 사탕 먹어본 기억이.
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거.
아, 초콜릿은 좋아해.
초콜릿 좋아해?
음.
오호.
사탕도 막 안 좋아하는 건 아닌데 약간 그런 거 청포도맛 사탕. 야, 그거 다 태우면 나 방어광.
<laughs>
아니 야, 여기 있는 이 배럴 있는데 왜 이걸 안 놓고.
<laughs>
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방어광 버프 돼가지고 이거 배럴로도 가능하다?
<laughs>
너 또 먹으려고 했지 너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쉽지 않군. 라연은 뭔가 할로윈 분장한다면은 어떤 거 해보고 싶어?
나는 마녀.
마녀.
<laughs> 마녀 성대모사 잘할 것 같거든.
무서운데?
<laughs>
마녀 성대모사? 한번 해봐.
<laughs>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그게 마녀야?
이런 식으로 웃잖아. 아닌가?
그런가?
응. 그리고 마녀가 좀 귀여워. 이쁘게 코디하면은.
어?
어? 이렇게 좀 마녀 모자 쓰고 그럼 귀엽지 않을까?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?
할로윈 때 그러면 각자 그 코스튬 이렇게 꾸며오자.
아, 그럴까?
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좋은데? 아, 근데 형 있잖아.
응.
왜 죽은 거야?
나?
<laughs> 뭐라?
간만에 화염광으로 그 곰돌이 잡으려고 했다가 그냥 두들겨 맞았어.
아니, 형이 안 보여. 어디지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?
오. 와우. 와우, 와우. 어?
아씨, 잠깐만.
야, 너 나한테 와가지고 막 그 스크랩 쓰레기만 뿌리고 가는데? 쟤 뭐지?
이거 못 죽나? 형, 나 죽을 것 같은데?
응? 안 된다. 붕대랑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?
어, 됐다. 어, 뭐야. 내려갔어. 아니야, 이제 안 죽어. 아, 장인 이렇게 떠나보내다니.
나이스.
아, 이거 형이 가져가야지. 형, 여기 내가 아까 미안해서 이거 가져왔어.
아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아, 할로윈 보스 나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나 피 왜 이러냐?
그러면 할로윈 버스 뭐 나올 것 같아?
나온다고 하면 뭐 진짜 마녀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거대 미라?
거대미라?
그런 거 나오지 않을까?
아싸, 공가격.
에?
아, 근데 형 있잖아.
응.
보스가 막 대따 큰 좀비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래, 뭐 대따 큰 거대 뭐 좀비. 야!
<laughs> 내가 할 거야. 아!
<laughs>
아, 내가 할래. 아, 내가 할래.
알았어, 알았어. 라이벌, 라이벌. 아이, 그 아주 그냥.
이랬는데 막 폭동방어 막 나오는 거 아니야?
에이, 설마. 근데 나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
어, 굿나잇.
헉, 나이스, 나이스.
내꺼.
야!
<laughs> 형 먹어, 형 먹어.
아, 라이벌 써, 라이벌 써.
아, 뭐야, 형 써.
괜찮은데?
그래?
라이 한번 써봐. 라이 한번 써봐.
그래?
어차피 곧 끝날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99나이트 인더포레스트 이제 할로윈 업데이트가 총 3번을 할 건데, 네, 뭐가 나올지 일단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사탕 수집 요소가 등장할 것이다. 두 번째는 할로윈 보스가 나올 수도 있다. 세 번째는 할로윈 관련 직업. 이건 진짜 나왔으면 좋겠네요. 약간 뭐 마녀라든가 뱀파이어, 그리고 그래 맞아, 머리 호박.
아니, 재고랜턴. 추가로 늑대 있는가까지 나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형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.
아우.
<laughs>
여러분들은 이번 할로윈 이벤트 때 어떤 게 나올 것 같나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,
알림 설정까지! 그리고 하이프도 눌러주세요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이빠이.
빠이빠이. 고나이 막쓰기. <laughs>
아까워 죽겠다.